2025년 4월 26일 로또 운빨 폭발. 번호가 따라붙는 띠를 공개합니다. 먼저 복주머니를 두 번 누르시고 복 듬뿍 받아가세요. 복은 꼭 시끄럽게 오지 않아요. 오늘처럼 조용히 스며드는 날도 있죠. 괜히 마음이 느릿한데 직감만은 또렷해진다면 지금 기운이 온 거예요. 오늘은 을축일. 을목은 유연하게 흐르고 축토는 조용히 복을 품습니다. 겉으론 잠잠하지만 속에선 에너지가 꾸준히 바뀌는 날이죠. 이런 날엔 조용히 복이 스며드는 띠에게 로또 기운이 강하게 몰려요. 오늘 로또운 흐르는 띠는 소띠, 토끼띠, 뱀띠. 소띠는 오늘의 주인공. 축의 기운이 겹치며 복이 몸에 붙는 날이에요. 토끼띠는 을목과 기운이 맞다. 숫자나 장소에 숨은 복 신호를 예리하게 감지할 수 있어요. 뱀띠는 편재운이 작동해 뜻밖의 돈과 행운 흐름이 강합니다. 특히 낮 시간대 직감을 믿으세요. 복은 눈에 보이지 않게 느릿하게 다가올 때가 있어요. 오늘은 그 흐름을 감으로 읽어낼 타이밍입니다. 숫자는 흐름, 복은 타이밍. 매주 금요일 숏운세가 복기운 예보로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번 주 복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